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또 월요일입니다. 우리 지난주 토요일에 마지막으로 이제 수업하면서 강독하면서 고려사를 시작했다라는 것까지 했었는데, 이제 그 밑에 있는 고려건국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을 이어서 가보도록 하는 겁니다. 74페이지는 내용이 지금 세 개의 문장으로 따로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각각 출전이 약간씩 다릅니다. 출전은 다르고 하나는 뭐 세가, 하나는 열전, 하나는 태조에 대한 본기에 나온 글이기 때문에 다릅니다만, 전체적인 본기가 아니라 이제 그 고려 절요니까 편년체니까 그 태조의 기사입니다만, 전체적인 내용이 태조의 사성정책이라든가 혼인정책 같은 그 회유책에 대한 걸 담고 있기 때문에 묶어서 드린 문장들이에요. 지난주에 봤었던 그 고려건국 원과 이어가지고 다른 사례지만 같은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죠. 자, 오늘 익힐 한자는 하나, 정성관자. 이 관자는 어떤 그 제10관, 5관 할 때 관자로 씁니다만 보통 정성이라 그래가지고 뭐라 그럴까, 이제 왕한테 왕이 뭔가를 베풀거나 왕한테 뭔가를 행하는 것들 할 때 이 글자 많이 쓰거든요. 뜻을 한번 요 문장 통해서 한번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왕순식이라는 사람의 열전입니다. 왕순식은 명주 사람이다. 항상 이제 사람이 나올 때는 그 소개가 나오니까요. 왕순식은 명주인으로 위본주 장군, 본주의 장군이 되어, 이 장군이란 말은 뭐겠습니까? 성준이 장군이니 하는 것들이 전부 다 호족의 자칭이었으니까 스스로 장군이 되었던 인물이었겠죠. 왕순식은 명주, 강릉 사람으로 본주의 장군이었단 말이죠. 근데 오래도록 불복, 복속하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오래 구자입니다. 오랫동안 복속하지 않아 태조가 그것을 근심했다. 태조는 왕건이겠죠. 고려사니까 왕건 얘기겠죠. 명주는 옛날에 그 김주원이 낙향했던 곳이잖아요. 강릉 지역입니다. 왕순식은 명주 사람으로 본주의 장군이 되어 오랫동안 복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태조가 그를 근심했다. 근데 그 순식이 마침내, 마침내, 수는 마침내입니다. 아이고야. 마침내 보냈습니다. 누굴 보냈습니까? 장자인 수원이를 보냈습니다. 수원이가 사람 이름이겠죠. 장자 수원을 보내서 귀관, 이럴 때 쓰는 글자고요. 귀부하여 관, 정성을 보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귀부하는 뜻을 내비쳤다, 이렇게 된 거죠. 귀순하는 뜻을 내비쳤다. 그래서 사성왕, 왕치성을 하사해 준 거죠. 본래 김순식이었겠죠. 그런데 이제 왕치성을 하사받은 겁니다. 사성왕, 잉사전택, 이로 인하여 또 하사했습니다. 모두요. 전택도 하사했다. 땅과 집도 하사했다.
자, 또 보냈다. 뭘 보냈습니까? 여기서 이제 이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 사라든가 이런 거의 주어는 왕이에요, 당연히. 왕인데 지금 이 문장의 전체 주어가 왕순식이기 때문에 이런 거의 주어는 다 왕순식인 겁니다. 왕순식이 본주 장군이었고 왕순식이 복속하지 않은 거고 왕순식이 보낸 거예요, 지금 전부 다. 그래서 이제 성을 하사했다라는 요런 거에 대해 주어만 이제 왕이 되는 것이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또 견자 장명, 아들 장명이를 또 보냈네요. 수원이에 이어가지고 장명이를 또 보냈습니다. 또 자 장명을 견 보내서 이졸 600인 600, 졸 600명으로서 들어가서 수귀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장명에게 600명의 병사를 보내가지고 태조 왕건을 수귀하게 시켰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자, 가보시겠습니다. 왕순식 명주인이더라. 위 본주 장군하여 국 불복이더니 태조가 환지하였다. 순식이 수견 장자 수원 귀관하니 사성왕하고 잉사 전택하였다. 우견자 장명 이졸 600 입숙이더라. 저는 이제 왕순식의 그 정성에 대해서 태조 왕건이 뭔가 하사하는 모습까지 보신 겁니다. 내일 이어서 뒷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